안녕하세요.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열심히 하는 동그라미다육입니다. 네, 약속 꼭 지켰지요? 일요일날 제가 꼭 찾아온다고 했잖아요. 그쵸? 이 아이 1번입니다. 한엽 아메스트로고요. 지금 현재 아주 아주 이뻐지고 있어요. 색감 자체도 독특하면서도 열심히 이뻐지고 있는 이 아이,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 10cm 나옵니다. 10cm에 이렇게 색감도 독특한 이 한엽 아메스트로 가격 15,000원이에요. 번호 1번입니다. 아주 짱짱하고 아주 아주 실하다는 거 한엽 아메스트로예요. 물듬 자체도 아주 은근하게 독특하지요. 이 아이 사이즈 10cm 가격 15,000원입니다. 번호 1번이에요. 잎장에 쫙 퍼져 있는 요 은백 색깔 요 아이요. 네, 블랑코 마리아 맞습니다. 제가 요 아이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사이즈가 얼마나 한지. 현재 이 아이 사이즈 9cm 나옵니다. 9cm에 잎장마다마다에 또 속에 나오는 아이도 정확하지요. 잎장에 아주 은백색으로 쫙 깔려있는 요 예쁜 아이, 잎장 앞 뒷면에도 보셔요. 사이즈 9cm고요. 가격 30,000원입니다. 블랑코 마리아예요. 제가 요 아이 엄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아, 얘도 그렇게 진하게 들어가겠구나 싶은 마음 드실 거예요. 블랑코 마리아입니다. 사이즈 9cm 가격 30,000원이에요. 보셔요. 요 아이가 2번 블랑코 마리아의 엄마입니다. 모주이지요. 잎장에 이 은백색이 점점 진해지면서 쫙쫙 퍼져 있지요. 요 아이 블랑코 마리아 2번 아이의 엄마라는 거. 자, 엄마 보시고 저 아이도 선택하셔요. 속의 잎장 같은 경우도 이 은백색이 아주 아주 진합니다. 자, 이 전체적인 이 조화 너무너무 이쁘지요? 번호 2번 아이의 엄마예요. 모주입니다. 이 아이 한번 눈여겨보셔요. 이 아이 같은 경우 정말 커팅을 해서 색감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서 제가 계속해서 눈여겨서 요따시만하게 키웠습니다. 사이즈가 얼마나 하냐고요? 현재 이 아이 사이즈 7.5cm 나옵니다. 7.5cm에 일단 색감이 아주 아주 예쁜 핑크톤이라는 거, 거기에다 수형도 아주 아주 예뻐요. 그쵸? 한엽인 듯 하면서도 잎장 몇 안 달려 있는데 이 아이 데려가셔서 사랑도 한번 듬뿍 주시고요. 이 분도 한번 예쁜 분으로 한번 교체해서 정성껏 키워보셔요. 이름표 있는데? 아니에요. 이 엄마도 원래 이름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임시적으로 잊지 않기 위해서 이름표를 달아놨고요. 요 아이, 이름 없는 요 아이, 그런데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 가격 5,000원입니다. 번호 3번이에요.
많은 망설임 끝에 이 아이 4번으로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요? 맞아요. 비비안금 맞습니다. 보셔요. 입장 자체에 쫙쫙 퍼져 있는 요 금기 너무 예쁘죠? 저 정말 이 얘를 소개를 해 말해 하면서 많은 고민 끝에 요 아이 일단 4번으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제가 요 아이 사이즈가 대충 얼마나 한지 미리 한번 재봤습니다. 대충 재봐도 9.5cm, 하룻밤 자면 10cm 되겠지요? 요 아이 비비안금 이 일요일에 놓치지 마셔요. 35,000원입니다. 요렇게 실한 아이, 또 요렇게 금기 정확한 아이 비비안금 너무 예뻐요. 데려가셔요. 사이즈 좋고 금 상태 너무 좋고 아이 튼튼하고 가격 35,000원입니다. 비비안 금이에요. 내 눈에 이쁘면 장땡이라고 말씀드렸지요. 이 아이요. 5번입니다. 이름 SP고요. 일단은 입장 자체도 아주 도톰하면서 이에 또한 수형이 아주 아주 예뻐요. 그쵸? 제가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7.5cm 나옵니다. 7.5cm에 입장도 도톰하니 아주 통통하니 예쁘면서 자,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셔요. 너무너무 죽이지요? 요 색감도. 요 아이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5번이에요. 놓치지 마셔요. 정말 정말 귀엽고 아주 아주 예쁘고 거기에다가 일단은 건강하다는 거 아시겠죠? 번호 5번입니다. SP고요. 가격 10,000원이에요. 깔끔하게 앉아있는 요 아이 하나 보셔요. 자, 요 아이 하나만 아닌 것 같지요? 맞습니다. 제가 더 이쁜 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여기 떠있지요? 네, 한 몸에 쌍두입니다. 저 목대 보이시죠? 아주 아주 실한 이 저 목대. 여기, 여기, 여기요. 네, 요 아이 한 몸에 이두고요. 쌍두지요? 네, 한 몸에 쌍두. 거기에다가 완전한 한엽성에 요 아이들 생김이 아주 아주 깔끔하니 너무너무 예뻐요. 요 아이 제가 일단 얼굴 하나의 사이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이 한 아이 얼굴 사이즈가 8cm 나옵니다. 얼굴 하나의 사이즈가 8cm. 양쪽에 이 아이도 그좀 비슷하더라고요. 자, 완전한 한엽에 너무너무 예쁜 요 마리아 쌍두 한 몸이고요. 제가 이 아이 분체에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. 한번 분만 교체하셔서 커팅하지 마시고 이대로 쭉 한번 키워보셔요. 왜? 일단 수형 자체도 깔끔하니 입장 자체도 너무너무 예쁜 수형을 갖고 있으니까 보셔요. 멀리서도 한번. 자, 요 아이. 네, 마리아 쌍두고요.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6번이에요.
마지막 행운의 숫자 7번입니다. 요 아이요. 자, 한번 맞춰보셔요. 엄마가 누구인지 뒤에 숫자는 보입니다. 숫자, 자, 네. 요 아이요. 마르스 맞습니다. 이의 엄마도 굉장히 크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일단 요 아이 뿌리 내려서 짱짱하게 정착했고요. 제가 요 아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도대체 요 아이가 얼마나 큰지. 사이즈 15cm 나옵니다. 15cm에. 일단 지금 현재 요 아이 제가 좀 더 오래오래 보고 싶어서 좀 굶긴 상태고요. 입장 자체도 굉장히 넓습니다. 엄마 자체가. 그렇다 치면 요 아이도 벌써 뿌리 내려서 이제 정착했는데 사이즈가 벌써 15cm가 나올 정도면, 그쵸? 얼마나 큰 아이라는 거 감 잡으셨죠? 수형 자체도 너무너무 멋스럽고요. 요 아이 마르스 일요일입니다. 네, 또 마지막 주자고요. 가격 25,000원입니다. 사이즈 15cm에 뿌리에 완전히 정착을 했고 사이즈 죽여주고 엄마 끝내주고 아시겠죠? 요 아이 마르스입니다. 가격 25,000원이에요. 번호 7번이에요. 내일이 말복이라고 하네요. 내 자신을 위해서 특별한 음식으로 말복 잘 챙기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주 화요일에 찾아오겠습니다. 동그라미다육이었고요. 스마일.